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평강과 기쁨이 오늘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30편입니다. 주님, 주님께서 나를 수렁에서 건져주시고 내 원수가 나를 비웃지 못하게 해주셨으니 내가 주님을 우러러 찬양하렵니다. 주 나의 하나님, 내가 주님께 울부짖었더니 주님께서 나를 고쳐주셨습니다. 주님, 스올에서 이 몸을 끌어올리셨고 무덤으로 내려간 사람들 가운데서 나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주님을 믿는 성도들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 거룩한 이름을 찬양하여라. 주님의 진노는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영원하니 밤새도록 눈물을 흘려도 새벽이 오면 기쁨이 넘친다. 내가 편히 지낼 때에는 이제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겠지 하였지만, 아, 태산보다 더 든든하게 은총으로 나를 지켜주시던 주님께서 나를 외면하시자마자 나는 그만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말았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께 부르짖었고 주님께 은혜를 간구하였습니다. 내가 죽은들 주님께 무슨 유익이 되겠습니까? 내가 죽어 구덩이에 던져지는 것이 주님께 무슨 유익이 되겠습니까? 한 줌의 티끌이 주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까? 한 줌의 흙이 주님의 진리를 전파할 수 있습니까? 주님, 귀를 기울이시고 들어주십시오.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 주님께서 나를 돕는 분이 되어 주십시오. 주님께서는 내 통곡을 기쁨의 춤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나에게서 슬픔의 상복을 벗기시고 기쁨의 나들이 옷을 갈아입히셨기에 내 영혼이 잠잠할 수 없어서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주 나의 하나님, 내가 영원토록 주님께 감사를 드리렵니다. 아멘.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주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를 수렁에서 건져주시고 악에서부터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고난 중에 하나님께 울부짖어 기도하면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십니다. 현재의 삶이 지옥과 같은 고통의 삶입니까? 하나님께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여러분을 그 지옥과 같은 어둠에서 건져주십니다. 밤이 맞도록 우리가 눈물을 흘려 기도할 때 새벽이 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쁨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아무런 고난이나 어려움 없이 편안하게 지낼 때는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고 죄를 짓고 불순종하면 어느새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 앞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바로 우리를 외면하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외면하시는 것만큼 큰 심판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곧 두려움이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는 것입니다. 주님, 나를 외면하지 마시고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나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내가 엎드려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은 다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를 용서하시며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나의 통곡을 기쁨의 춤으로 바꿔주십니다. 그리고 슬픔의 상복을 벗기시고 기쁨의 나들이 옷으로 입혀주십니다. 우리에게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을 생각할 때 우리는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감사하지 않을 수 없고 예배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영혼이 잠잠할 수 없어서 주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을 도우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주님을 높여 찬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은 여러분의 찬양을 듣기를 원하십니다. 주님, 내가 영원토록 주님께 감사하며 찬양하겠습니다.